네, 안녕하세요. 아연입니다. 네, 오늘은요, 그때 만들기로 했었던 그 이사사에서 주문했던 콩국수 DIY를 만들어 볼 건데요. 네, 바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그릇을 준비해 주세요. 그릇, 이런 뚝배기 같이 생긴 그릇을 준비해 주시고요. 네, 그 다음에 레진과 주제를 1대1로 섞을게요. 이거 만들 때 레진 완전 많이 필요해요. 이거 제가 그때 영상 찍으려고 이거 전에 찍었었는데 그거 영상도 날라가서 이거 만들었었거든요. 콩국수? 콩국수인데 약간 색 조절을 잘못해서 약간 노란빛이 돼서 겨자색 돼버렸어요. 아무튼 간에 오늘 이걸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레진과 경화제를, 아니 주제와 경화제를 1대1 비율로 섞어주세요. 레진 진짜 많이 필요해요. 진짜 많이 필요해요. 저 그때 이거보다 조금 더 덜 짜서 막 남을 줄 알았는데 부족했었거든요. 이 정도면 된 것 같고요. 네, 일단은 둘이 섞어주세요. 이렇게 섞으셨으면 황토색이랑 노란색이랑 하얀색 준비해 주신 다음에 콩물색 있잖아요. 약간 노란 색을 만들어주시면 되는데 일단 노란색부터 넣어주시면 되거든요. 진짜 색 조절 잘하세요. 저 색 조절 안 해서 아까 그거 망쳐버렸거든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 황토색 아, 색깔이 또 이번에도 연해져 버렸네. 아니, 진해져 버렸다. 네, 그 다음 하얀색이 부족하니까 하얀색은 더 넣을게요. 우와, 터졌다. 잠시만요. 네, 일단 하얀색을 섞어주세요. 이거 진짜 좀 연한 색 나와야 돼요. 노란색 너무 많이 섞으면 하얀색 좀 많이 섞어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됐어요. 네, 그 다음에 이제 그릇에 옮겨주세요. 아, 흘려버렸다.
이거 레진 진짜 많이 필요한 것 같아요. 제가 진짜 아까 방금 진짜 많이 짰잖아요. 근데 진짜 절반밖에 안 채워졌어요. 진짜 레진 많이 필요한 것 같아요. 제가 레진을 더 짤게요. 일단 이거 다 치우고. 레진 책상에 묻은 거는 다른 분들은 어떻게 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그냥 굳으라고 놔둔 다음에, 얇은 게 아니면은 그냥 굳으라고 놔둔 다음에 칼로 긁어내버리거든요. 네, 물론 세게 하면 더 흠집이 나겠으니. 아무튼간에 저는 그렇게 하는데 다른 분들은 어떻게 하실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레진을 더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진짜 양 잘못 맞추면은 시간 되게 오래 걸리더라고요.
네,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요. 이제 토핑을 넣을 건데요. 일단 면 토핑. 이거. 근데 이 면 토핑이 이게 미소사에서 그때 온 건데 이거 모데나 소프트로 제작한 것 같아요. 네, 아무튼 면을 이제 넣어볼게요. 이렇게 넣었습니다. 네, 이제 그 다음에 그 위에다가 약간 국물이라 해야 되나? 콩물을 이렇게 좀 묻혀주세요. 이렇게 묻혀주셨으면요. 네, 토핑을 올릴 건데요. 계란 토핑 먼저. 계란 토핑. 이거 원래 동그랬었는데, 보이실라나? 이거 원래 동그랬었는데 반으로 잘랐어요. 엄마 깜짝아. 근데 일단 이렇게 하신 다음에 토마토핑도 올려주세요. 토마토 토핑은 동그란 거 반으로 나눠가지고 쓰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레진이 흘러버렸구나. 어쩐지 찐득하더라. 그 다음에 얼음 토핑을 해주는데요. 얼음 토핑은 띄엄띄엄 해주세요. 손으로 레진 다 묻어버렸다. 네, 이렇게 넣어주신 다음에 오이 토핑이 지금 여기 있어서 잠시만요. 네, 여기 있다. 오이 토핑도 우와, 이렇게 준비한 게 죄송합니다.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네, 콩국수, 지금까지 콩물국수 만들기였고요. 네, 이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빠빠이.